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고난주간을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고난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오늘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laughs> 네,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네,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의 행동을 보면 우리의 믿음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믿는 대로 행동하는 겁니다. 우리의 행동에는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이 사랑이심을 믿는다면 우리의 행동에도 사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이 사랑이라고 말씀하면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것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고 이야기하면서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지 못하고 내 스스로에 대해서 죄책감에 시달리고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무언가 노력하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잘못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신 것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우리의 가장 더러운 죄까지, 가장 은밀한 죄까지, 또는 넘어지고 넘어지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짓고 있는 그러한 죄까지도 주님 앞에 우리가 내놓는다면 예수님이 모두 씻어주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것을 우리가 믿고 주님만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식사를 하시다가 갑자기 일어나시더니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담기 시작하셨습니다. 누구에게 무언가를 해달라, 도와달라 아무런 말씀 없이 식사하시다가 갑자기 무언가 주섬주섬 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제자들은 어떻게 보면 멀뚱멀뚱 쳐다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한 사람 한 사람 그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베드로에게까지 왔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더러운 발을 생각하고는 정신이 번쩍 들었을 겁니다. 지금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이 발을 씻어주는 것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자의 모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자라면 마땅히 제자가 스승의 발을 씻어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종이 주인을 섬겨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예수님이 제자의 발을 씻깁니다. 예수님이 나의 발을 씻겨주십니다. 이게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지금은, 예수님께서는 지금은 우리가 알지 못할 것이라고, 지금은 네가 알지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베드로는 이 상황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누가 누구의 발을 씻기고 있는 것입니까? 제자들이 스승을 모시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종이 주인을 섬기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마땅히 제자들이 예수님의 발을 씻어 주어야 합니다. 제가 보기에도 베드로가 맞죠. 다른 사람들이, 다른 제자들이 좀 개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일을 하시면, 아, 예수님 이러지 말라고, 제가 하겠습니다. 저희가 예수님 발을 씻어 드려야죠 라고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저희의 발은 절대로 씻지 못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베드로는 멋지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베드로는 참 멋진 말을 많이 해요, 사실. 정말 예수님을 위해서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마다 한 소리씩 듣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내가 너의 발을 씻어주지 않으면 너와는 나는 상관이 없다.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이런 말을 베드로는 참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참 이해가 되지 않기도 합니다. 한편으로 속상하기도 합니다. 위에서 하는 말인데, 상식적으로 이게 맞는데, 예수님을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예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제자로서 당연한 이야기를 하였는데 매몰차게 예수님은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열심을 내고 남들과는 다르게 내가 헌신하고 있는데, 남들과는 다르게 특별히 더욱더 주님 앞에 열심인데, 나는 남들과는 다르게 더욱 예수님 앞에 헌신하다고 이야기하는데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생각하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베드로의 하는 행동이 훨씬 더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사람들이, 다른 제자들이 정말 개념이 없고 생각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예수님의 생각은 조금 달랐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한 일에 대해서 자신이 책임을 지고 자신의 일을 스스로 잘 감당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무언가 잘못을 했으면 그것을 스스로 감당을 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어려움을 짊어질 수 있는 사람, 내가 해야 하는 일을 내 스스로 잘 하는 사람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멋진 사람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까지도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면 우리는 잘못 생각하는 것입니다. 성장한 자녀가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하는 것은 매우 좋은 일입니다. 맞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생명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은, 거기서 독립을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에 대한, 자신이 진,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한 책임을 스스로 짊어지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대가를 스스로 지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것은 죄라는 것이 너무나도 무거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죄는 무거운 것입니다. 주변에 누구나 하고 가볍게 생각하는 그런 죄까지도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기에는 충분히 끔찍한 죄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끔찍한 고통을 당하셔야 하고 죽으셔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책임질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죄 용서를 받았으니, 지금까지 나의 잘못을 용서받았으니까 앞으로 혹시 내가 잘못하게 된다면 이제 그 책임은 내가 져야 된다고 혹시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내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내 스스로 책임을 지고 내 스스로 힘을 내고 나 스스로가 열심을 내야 된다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안타깝게도 우리에게 그럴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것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이 그럴 수 있다고, 내가 할 일을 내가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 은혜를 외면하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그 끔찍한 죄보다 훨씬 더 무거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훨씬 더 무겁기 때문에, 십자가가 훨씬 더 무겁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것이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고, 우리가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가볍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를 쉽게 생각하지 않기 바랍니다. 십자가는 무거운 것입니다. 스스로 짊어지려고 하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내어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잘못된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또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이 허락된 것이지 죄의 대가로 형벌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고난은 죄의 대가의 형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악을 대신 짊어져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짊어진 것에는 조그마한 죄악도 빠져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잘난 부분, 우리가 좋은 것으로만 주님께 드리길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연약한 부분까지도, 가장 더럽고 가장 쉽게 넘어지는 습관적인 그 모든 죄악들까지도 하나님께 맡기길 원하십니다.
회개라는 것은 내가 저지른 죄에 대해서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는 그런 비참한 존재라는 것을 슬퍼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주님, 내가 이런 놈입니다. 도저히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죄의 즐거움이 또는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울분이 나 스스로 나조차 이해하지 못하고 감당하지 못하고 컨트롤할 수 없는 내 속에 있는 쓴뿌리가 나를 주장하고 나를 무너뜨립니다. 도와주세요. 우리는 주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 제가 하겠습니다. 저 이거 할 수 있습니다. 잘 봐주세요. 아닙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 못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무언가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무언가 예수님을 위해서 더 많은 걸 헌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주님이 일하기 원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주님께서 함께하길 원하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좋은 것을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의 더러운 발을 요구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도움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삶 자체를 다 내어 맡기는 사람입니다. 자신에게도 또 세상의 다른 무엇도 희망을 품지 않고 오직 주님께만 희망을 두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들을 보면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아는 것처럼 우리의 행동을 보면, 우리의 삶의 행동과 태도를 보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스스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고 먼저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신 그분이 맞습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그분이 맞습니까? 발은 나갔다 오면 또 더러워집니다. 세상에 나가면 또 묻어옵니다. 계속해서 더러워지고 반복적으로 넘어지고 있는 이 죄들, 아, 이제 이건 내가 해야지, 아닙니다. 끝까지도 끝까지 주님께 내어 맡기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그분의 은혜를 받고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나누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복음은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겁니다. 용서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책임지는 게 아니라 주님께 다 내어 맡기고 나 자신을 주님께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된 부분만 내려놓기 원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때, 혹은 우리의 무언가 주님 앞에 좋은 것만 드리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나 자신을 다 내어놓기를 원하십니다. 나 자신이 주님의 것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더러워진 발을 스스로 씻는 사람이 아닙니다. 매번 더러워지는 그 발을 매번 예수님께 내어놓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기에 겸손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고 또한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당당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이유는 제자들에게 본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발을 씻어주셨으니 우리도 서로의 발을 씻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우리의 발을 맡기지 않기 때문에 서로의 발 또한 씻어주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셨다면 우리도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고 참여하고 맛보는 사람입니다. 그 길이 우리가 보기에는 기이합니다. 신기합니다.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기는 모습입니다. 종이, 아, 주인이 종의 발을 닦는 모습입니다. 이 세상의 창조주가 피조물을 대신해서 희생하는 이상한 모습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렇기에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고 겉옷을 강제로 빼앗아 가려는 악한 사람에게 속옷까지도 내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망하기 딱 좋죠. 누명 쓰기도 딱 좋습니다. 억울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가 보기에는 고난이고 비참함이고 수치였습니다. 죽음이었습니다. 억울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되었다고. 부활이고 생명이고 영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그 십자가의 길이 겉보기에는 고난이고 때로는 망하기에 딱 좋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 스스로가 책임지지 못하는 것 같은 연약한 모습이지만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영광에 받으실 때가 된 것이고 우리를 통하여서 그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영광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 주님을 인정하기 때문에 살아가는 그 연약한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됩니다. 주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그 억울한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됩니다. 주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그 나약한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삶이 우리가 보기에는 연약해 보입니다. 때로는 혹으로 보이기도 하고 고난과 어려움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이 가장 치열하고 아름다운 영광의 길입니다. 그분께 맡기길 소망합니다. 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주님이 일하시도록, 내 스스로 뭔가를 열정을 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하도록 주님께 다 맡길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가장 부끄러운 부분, 더러운 부분, 숨기고 싶은 부분, 매번 반복되는 더러움을 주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십자가의 보혈은, 십자가의 사랑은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시고 용서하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좋은 것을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더러운 발을 먼저 요구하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짊어지신 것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의 대가를 치르신 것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매번 회개하며 찾아가는 우리를 받아주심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죄는 용서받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스스로 애써서 좋은 것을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 내어 맡기는 것이 우선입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죄는 용서받습니다. 이 주님을 간절히 바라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주님께만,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고 주님께만 희망을 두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